무원중 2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 밑줄친 A의 쓰임과 같은 것은 여기 A. 자, that 같은 경우는 that을 구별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that을 먼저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가 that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일단은 제일 많이 쓰이는 요 1, 2, 3, 4 네 가지를 비교해야 되는데 제일 기본적인 게 지시 대명사죠. 그냥 저것이라고 해석되는데 요거는 이제 그냥 혼자서 that is my book 하면 저것은, 멀리 있는 것을 가리킬 때 저것은 is 나의 책이다 할 때 이 that은 지시 대명사입니다. 그리고 that은 또 지시 형용사로도 쓰일 수 있는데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book이나 girl 이렇게 명사를 앞에서 꾸며주고 있는 that은 지시 형용사로 쓰였겠죠. That book, 저 책은 is mine, 나의 것이다. 이런 식으로. 세 번째는 명사절 that인데 명사절 that은 이제 완전한 문장 앞에 that을 써서 문장을 명사로 만들어주는 명사절 that이고요. 이것은 우리가 접속사 that이라고도 불러요. 여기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고 만약에 that절이 주어로 쓰이면 주어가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가주어, 진주어로도 쓰입니다. 근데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거의 대부분 주어 동사 I think 이 동사에 대한 목적어 자리 이렇게 문장이 오게 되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되면 that she is pretty 여기까지가 하나의 명사절이 되는 거야. 그래서 think의 목적어 자리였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that이 이렇게 동사의 목적어로 쓰일 때는 이 that을 생략도 가능합니다. 생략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형용사절, 네 번째가 형용사절인데 형용사절은 이렇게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잖아요. 그래서 꾸며주는 명사가 존재해야 되고 that 다음에 이렇게 불완전한 문장이 와서 불완전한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 이게 바로 형용사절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I think that, 자, 여기서 that은 접속사 that이겠죠. 근데 that에 대한 주어가 책이 is 재밌다. 근데 어떤 책이 재밌는지 이 책이라는 명사를 관계대명사 that 써주고 she gave, 그녀가 줬다. 이 주다라는 동사의 목적어겠죠. 그러면 이 불완전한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이 that은 관계대명사 that인 거예요. 그래서 밑줄 쳐놓고 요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밑줄 쳐놨을 때 앞에 있는 that은 접속사 that, 명사절 that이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that은 앞에 있는 책을 꾸며주는 형용사절 that이라는 걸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그 뭐야, 앞에 있는 주어가 이것이죠. It, 그것은 show, 보여준다 하고 동사에 대한 목적어 자리네요. 이게 보니까 autumn is a season of fruit 라는 완전한 문장이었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 앞에 that, 명사절 that이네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생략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명사절 that을 찾아야 되는 거야. 명사절 that. 자, 1번 같은 경우는 이것은 더 낫다, 저것보다. 이거는 그냥 혼자 쓰인 대명사 that이겠죠. 그 다음에 그녀는 보낸다, 대부분의 almost all, 모든 시간을. 근데 보낸다 아니라 썼다네요. 그녀가 가진 모든 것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all이라는 명사, 꾸며주는 명사가 있고 had에 지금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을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얘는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3번은 그는 열심히 공부했어. 자, so that이 이렇게 묶이면요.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이고 that 다음에 어쨌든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얘가 바로 명사절 that이에요. 그래서 그는 열심히 공부했다. 그가 university, 대학에 enter, 들어가기 위해서. 그래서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은 또 명사절 that. 그래서 명사절 that이고요. 근데 명사절 that인데 이것은 뭐뭐하기 위해서란 뜻이에요. 뭐뭐하기 위해서. 요거는 그래서 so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부사절로 쓰였기 때문에 얘는 부사로 쓰인 that입니다. 부사로 쓰인. 왜냐면 여기서 지금 문장이 끝났잖아요. 문장 끝나고 그 다음에 뒤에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뜻으로 쓰였기 때문에 부사로 쓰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의미한다. mean의 동사에 대한 목적어 자리에 또 that절이 왔네요. 그러면 이게 명사절 that이네요. 여기 보면 그것은 의미한다. There is something. 무언가가 있다고. To learn. 배울. 그죠? 배울 무언가가 매일매일 있다라고 라는 것을 의미한다. mean이라는 동사에 대한 목적어로 왔기 때문에 얘가 명사절. Look at the man and dog. 그 남자, 그 개를 봐라. 뭐하고 있는? 같이 뛰고 있는. 그래서 여기는 앞에 꾸며줄 명사가 있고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얘는 형용사절 that이겠죠. 그래서 명사절 that은 즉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온 that, 명사절 that은 4번이었습니다. 그죠? 자, B에 대한 B 여기 보면 이러한 종류의 예술은 is 불립니다. 뭐라고 불리냐 라고 했을 때 calligraphy죠. Calligraphy라고 불린다. 4번 이 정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한번 읽어볼게요.
캘리그래피는요, is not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많은 다른 종류, kind에는 종류죠. 많은 다른 종류의 캘리그래피는 캘리그래피 작품을 여기 work는 우리가 뭐 일하다, 작동하다, 효과가 있다는 뜻도 있지만 여기선 작품이라는 명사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캘리그래피 작품 from long ago, 오래전부터의 많은 종류의 캘리그래피 작품은, 그래서 얘가 주어죠. 캘리그래피 작품은 can be 발견되어질 수 있습니다. 발견되어지는 거니까 be동사 플러스 pp로. 근데 어디서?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look at 봐라. 뭐를? Two examples. 두 예시를요. From Korea와 영국, 밑에 있는 영국 두 개를 한번 예시를 한번 봐라. Left 오른쪽에 아니, 왼쪽에 있는 것은 was 만들어졌습니다. 네, was created 이것도 수동태로 만들어졌습니다. 추사에 의해서 in the 어느 시대? 조선시대. The Chinese characters 여기 s가 붙었죠? 그래서 복수명사 한자가 were painted 적혀 있어요. With a soft writing tools 여기 보면 아주 부드러운 도구를 가지고 쓰는 도구를 가지고. 잠깐만. The characters were painting with a soft writing tools 여기까지 꾸며주고 lead to different styles of calligraphy. 지금 얘가 주어죠. The Chinese characters가 were painted with a soft writing tools. 여기서 뭐가 잘린 것 같은데? 아, 여기 있구나. 어쩐지. 여기. 여기 보면 브러쉬로 이어져야겠죠? 그러니까 with soft brush로 쓰여졌다. It had 이것은 뭘 가지고 있어요? 오리엔탈 난초, 난초의 그림, 여기 난초 보이죠? 난초의 그림이 있고요. 그리고 a plant, 식물인데 flower, 그리고 long leaves, 긴 잎들, 그쵸? 여기 flower도 보이고 긴 이렇게 잎들을 가진 난초. 그러니까 여기서 이 난초가 뭔지에 대해서 콤마가 나와서 동격입니다. 난초는 식물인데 그 꽃과 긴 잎을 가진 식물의 이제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 그다음에 이제 오른쪽 이 Canterbury Tales by Chaucer에 의해서 그려진 이거 캔터베리 이 이야기는 오른쪽에 있는 그것은 이제 만들어졌는데요. 영국에서 1400년도 이제 early 하면 초반에 it was written, 이건 쓰여졌습니다. 뭐로? 펜으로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주어가 되는 거죠. 주어가 돼서 다른 그 그림 도구, 저 그리는 도구는 이끌었다. 뭐를? lead to 다른 스타일의 캘리그래피를. 물론 모든 calligrapher, 캘리그래피를 그리는 사람은 화가겠죠? had to 뭐뭐 해야만 했다. 연습해야만 했다. 열심히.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그들만의 이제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열심히 노력해야 했다. 자, 그러면 A 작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설명은 라고 봤을 때, 잠깐만. 아, 여기까지 했고, 3번. A 작품은 이제, 아까 전에 요 붓으로 그린 작품이었죠. 보면, left one. 이것은 이제 조선시대의 추사에 의해서 만들어졌고요. Soft brush로 있었고, 난초가 있었습니다. 자, 볼게요. 그것은 페인트 되어졌습니다. Soft brush로요. 아까 soft brush 맞았죠? 그것은 포함하고 있어요. 플랜트를요. 긴 잎을 가진 아까 난초라고 했고요. 이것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미지를요. 그리고 Chinese character 한자를요. 이미지와 한자를 포함하고 있었죠. 그 다음에 example of Korean calligraphy. 아까 조선시대 작품이라고 했으니까 Korean 거 맞죠? 그 다음에 it was created by 추서가 아니라 아까 이건 아까 요거 캔터베리의 작품의 이름이고 이게 추사죠. 추사. 추사.
그래서 추서가 추사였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틀렸네요. 그래서 5번이 옳지 않은 거였고요. 캔터베리 테일 작품과 관련하여 답할 수 없는 것은 여기 보면 누가 썼나요? 이야기를요. 캔터베리 아까 이제 추서였죠? 그 다음에 누가 가르쳤나요? 캘리그래피를 누가 가르쳤는지 어떻게 알아요? 언제 그 이야기가 쓰여졌나요? 아까 여기 보면 1400년대 초반 여기죠. In the early 1400년도라고 나와 있었고요. 그 다음에 where 어디서 그 이야기가 쓰여졌냐? 아까 영국이었죠? 여기 보면 in England 영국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what did writer가 무엇을 가지고 썼는가? 아까 펜을 가지고 썼다고 했죠? 여기 보면 it was written with a pen, 펜으로 쓰여졌다. 그래서 이제 2번이 답할 수 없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뭐 읽어볼게요. I enjoy, 나 너의 공연 잘 봤다, 즐겼다 라고 하니까 thanks. Are you, 너는 관심이 있니? In 태권도에? Sure. Can you teach me? 나 가르쳐 줄 수 있니? No problem. 문제 없지. A번에 적합한 표현은 나 너 공연 잘 봤어. 너무 잘하더라. 뭐 칭찬해 줬으니까 대답을 고마워라고 했겠죠? Good job 이라고 해야 돼. Good job. No way면 그럴 리가라는 뜻이에요. 그럴 리가. Same here는 나도란 뜻이고요. It's a shame. 이거는 수치스럽다라는 뜻이고요. It doesn't matter. 이건 상관없다. It doesn't matter. 상관없다. 뜻도 다 적어주세요. No way no way 그럴 리가. Good job은 잘했어. Same here는 나도 마찬가지야. 이거는 수치스럽다. It doesn't matter면 상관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잘했다라는 표현인 2번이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에 B와 가장 뜻이 같은 것은 너 태권도에 관심 있니? 관심 있니? What are you interested in? 너 어디에 관심이 있니? 요거는 태권도라는 말이 안 들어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how do you like? 태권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관심이 있다는 말은 좀 걸어봐야죠. What do you think of 태권도에서 어떻게 생각해? 이것도 태권도에 대해서 그냥 어떻게 생각한다는 얘기고 Do you have 여기 이게 들어가야죠. 관심, 그쵸? 너 관심 있니? 어디에? In 태권도에. 아주 같은 말이죠. What kind of sports are you? 이거는 어떤 종류의 스포츠에 관심이 있니? 그러니까 태권도가 일단 들어간 태권도에 관심을 가지고 있니? 라는 표현인 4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How 너 어떻게 do you express 너의 감정을 표현하니? Do you sing 너는 노래를 부르거나 춤을 추니? Do you write 너는 시를 쓰거나 아니면 draw 그림을 그리니? 요즘에는 아이고, 요즘에는 to express feeling 뭐 하기 위해서, 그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아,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이네요. 그쵸? 여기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뭘 통해서? Handwriting. 이제 글을 쓰는 것을 통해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여기 앞에가 지금 그 명사로 쓰인, to부정사로 명사로 쓰인 이제 뭐뭐 하는 것은이기 때문에 expressing ing로도 바꿀 수 있어요. 표현하는 것은 단수 취급해서 표현하는 것은 is popular 인기가 있다. 여기 is를 쓰는 거 인기가 있다. Let's look at 한번 보자. 몇몇의 이제 작품들을 한번 봐보자. In the work of art 이제 오른쪽에 있는 작품에서 그 단어는 포함하고 있어요. 뭐를? 이미지를요. 어떤 이미지? 맛있는 fruit, 홍시, 홍시라는 과일의 이미지를 포함하고 있다. 그리고 on the left, 그 왼쪽에 있는 그림은 보여준다. 한국 그죠? 한글을 and 그리고 중국어를, 그죠? 한자. 이것은 look like a happy woman. 이것은 look이 이제 감각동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 이 a happy woman 명사가 나올 때는 이렇게 like가 필요합니다. 근데 어떤, 아이고, 어떤 여자죠? Walking down. 길을 내려오고 있는. 어떤? With autumn leaves. 가을 잎이 있는 이제 길을 내려오고 있는. 그래서 이렇게 walking이 현재 분사로 쓰인 거죠. walking. 뭐뭐 하고 있는. 뭐뭐 하고 있는. Both of these work, 이 작품 두 개 다 표현하고 있다. 가을의 느낌을 뭘 통해서? 아름다운 handwriting을 통해서. 이것은 불린다. F번에 뭐뭐라고 불린다 할 때 얘가 주어죠. 그러면 동사는 be동사 플러스 pp로 써줘야겠죠. 그래서 불린다라는 be동사 플러스 pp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A 중 보기에 들어갈 부분은 이것은 보여준다. 뭐를? That절, 가을이 fruit, 그 과일의 계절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그럼 아까 전에 과일이 나온 부분에 들어가야겠죠. 그죠? 그래서 홍시, 아까 홍시 여기 보면 이 작품은 보여준다. 아, 아니네. 여기 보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작품에서 그 단어는 어떤 이미지가 있었어요? 홍시라는 과일의 이미지가 있었죠. 그리고 왼쪽에 있는 그림은 뭐 다른 거 나왔으니까 일단 여기 홍시가 나온 과일. 그래서 여기에 B번에 들어가야겠죠. B번에 과일의 이미지를 포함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뭘 보여줘요? 과일이 이제 과, 아니, 그 가을이 과일의 계절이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말이 8번에 들어가야겠죠. 여기 보면 B번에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8번에는 2번이 정답입니다. 자, A번의 문장을 자연스럽게 바꾼 거. 아까 A번이 여기 보면 감정을 handwriting을 통해서 표현하는 것이 인기가 있다라는 말. 앞에 있는 일단은 주어, 그 앞에 있는 가주어 있죠? 가주어, 이 앞에 있는 주어를 it으로 바꾸고 가주어 진주어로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it is popular to express 이렇게 가면 돼요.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5번에 가주어로 이제 it으로 바꾸고 진짜 주어 to express 뒤에 진주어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5번. 그 다음에 윗글과 일치하는 것은, 자, 이것도 한번 볼 텐데 여기 A, B, C, 아, 이게 순서대로 배열을 해야 되네요. 그러면 먼저 뭐부터 가야 되냐? 그럼 차례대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요거는 먼저 C번에 캘리그래피가 이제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캘리그래피는